안녕하세요, 방구석 집들이입니다. 오늘은 농성동에 위치한 농성SK뷰 센트럴 집들이를 가보려고 합니다. 이 아파트는 이천십구 년 팔월 삼십일부터 입주를 시작한 아파트로 총 세대수 팔백사십이 세대 규모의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이십구 층까지 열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고 평수도 삼십 평과 삼십사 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앞쪽으로는 상록근린공원이 위치해 있어서 산책하기가 너무 좋고, 이전에 벚꽃 명소로 알려진 상록회관이 위치했던 곳으로 매년 사월에 벚꽃이 만개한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벚꽃 명소로 알려져 사람들이 밀집하지 않을까 걱정할 필요 없이 농성SK뷰 센트럴 아파트는 외부인의 출입을 막기 위해 펜스 설치 및 경비 전문 업체를 이용하여 입주민만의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한 바퀴 돌아볼까요? 주변 입지로는 농성역이 위치하여 지하철을 이용할 수 있으며 가까운 거리에 버스터미널, 신세계백화점, 이마트, 더현대백화점 등이 위치하여 쇼핑 여가생활 인프라가 강하며 또한 이천이십육 년 착공을 시작한다고 하죠. 이천이십칠 년 말부터 농성역에서 비알티, 광주 간선 급행버스를 이용하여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요즘 주변에서 소아과 보기 힘들잖아요. 아파트 단지 앞 바로 앞에 아이퍼스트 아동병원이 위치하고 있어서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열 명에게 진료를 받을 수 있고 자녀를 둔 부모라면 무조건 찾는 유명 아동병원이라고 합니다.
아이퍼스트 병원 오픈런한대요.
어, 저도 들었어요. 농성SK뷰 센트럴 아파트에 거주하시면 집에서 일 보시다가 우리 아이 진료를 받을 수 있겠죠. 자녀가 있다면 엄청 메리트가 있는 곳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 아파트 주변에서 마트 찾기가 힘든데 이렇게 단지 앞에 천리마 마트가 위치해 있어요. 어, 쿠팡이 아무리 편하고 잘 돼 있다 하더라도 어, 당일 배송은 힘든 경우가 있고 신선식품을 당장 사기가 힘들잖아요. 이렇게 천리마 마트를 이용해서 신선식품을 직접 고를 수 있고 우리 아이랑 장 보는 재미도 느낄 수 있습니다. 또 단지 주변에 상록도서관과 시립미술관이 위치하여 문화생활이 가능합니다.
요즘 미취학 아이들도 도서관을 많이 이용한다 하더라고요.
음, 맞아요. 우리 아이랑 어디 갈까 고민할 필요 없이 상록도서관에서 책을 많이 접해주고 미술 작품도 함께 보면서 우리 아이 창의성과 견문을 넓혀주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어, 주변에 이런 편의시설이 너무 잘 돼 있고 아이랑 살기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그 외에 도보 오 분 거리에 서구청과 한국건강관리협회가 가까이 위치해 있고 라페스타 웨딩홀 자리에 사십 층 높이의 하얏트 호텔과 더불어 아파트 삼백육십육 가구 네 개 동과 업무시설 및 근린 판매시설을 조성하는 사업 등 다양한 호재거리가 있는 아파트입니다. 그럼 아파트 단지로 들어가 볼까요?
지상 공원화 아파트로 단지 내부에는 차가 통행을 할 수가 없어요. 어린이 통학 차량이 여기까지 올 수가 있는데 우리 어린이들이 여기 대기하면서 이제 통학 차량을 기다리고 하는 곳입니다. 여기 들어오다 보면 오른쪽에 관리사무소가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 경로당이 위치해 있어요. 그리고 맞은편에 농성 에스케이뷰 어린이집 원장님과 많은 대화를 나눠봤는데요. 어, 원장님의 가치관이 긍정적이며 어, 또 좋은 방향으로 이끌려고 하시고 또 선생님도 밝은 에너지가 넘치시고 또 근속 근무 중이시더라고요. 보통 단지 내 국공립 어린이집은 입주민 우선 입학이라 이 어린이집을 오려고 이 아파트로 이사하는 세대가 꽤 된다고 들었어요. 주변 단지 내 놀이터나 상록도서관 및 넓은 잔디에서 어린이들이 활동할 수 있는 환경이 갖춰져 있어 어, 우리 아이 보내기에 최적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일군 브랜드의 지상 공원 아파트라 조경이 잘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또 어린이 놀이터가 위치하고요. 한 바퀴 돌아볼게요. 이렇게 놀이터 주변으로 아파트가 감싸는 느낌이 들어서 우리 아이가 햇빛에 노출되지 않고 놀 수 있고 우리 아이들이 잘 놀고 있는지 집에서도 이렇게 지켜볼 수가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일로 가면 산책길이 또 잘 돼 있어요. 밤에 오면 여기 이렇게 조명도 켜주고 이렇게 멍멍이 산책도 시킬 수 있고 이런 산책길이 진짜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농성 에스케이뷰 센트럴 아파트의 커뮤니티 센터는 어떻게 돼 있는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도보로 십 분 거리인 광천초등학교로 배정을 받아요. 어, 거리는 좀 멀다는 아쉬움이 있는데 지금 여기 아파트 입대위에서 이제 통학 차량을 이용할 수 있도록 추진 중이라고 전해들었어요. 그리고 중고등학교는 서석중고등학교와 강덕중고등학교로 배정된다고 해요. 이 아파트는 최근 실거래가가 오억 구천오백만 원을 찍었다고 하죠. 어, 최근 삼 년간 실거래가 내역으로 봤을 때 그 이하로 떨어지지 않고 유지되고 있으며 앞으로의 호재거리를 봤을 때, 어, 충분히 투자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 윗동이 view가 좋다고 해요. 그럼 집 내부로 들어가 볼까요? 현재 매물로 나온 집이고, 어, 가장 인기가 많은 팔십사 타입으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현관으로 들어오면 왼쪽에는 신발장이 위치하고 있고 신발장이 위치하고 있고요. 오른쪽에는 작은, 작은 팬트리 공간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 이 기준으로 오른쪽에는 공용 욕실이 위치하고 있어요. 이렇게 안에 세면대랑 욕조가 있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는 작은 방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방인데 생각보다 크고요. 이렇게 붙박이장이 위치하고 있고 이렇게 이불이나 옷을 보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거실이 있는데 어, 상당히 개방감이 있고 넓어 보이지 않나요? 이렇게 이 거실에서 이쪽으로 바라봤을 때 바로 앞에 시립미술관과 또 상록도서관과 계절감을 나타내는 단풍나무 view를 볼 수 있고, 이렇게 반대편은 주방인데 이쪽으로 보시면 빌트인 냉장고가 있어요. 빌트인 냉장고가 있고, 이 냉장고의 공간이 작다 싶으면 이 공간을 이용해서 김치 냉장고나 원두어 냉장고를 설치하셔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주방에 큰 창문이 있는데 이제 음식할 때 조리하면서 이제 냄새가 많이 나잖아요. 그럴 때 이게 양쪽으로 열어놓으면 환기가 잘 되는 구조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이제 다용도실인데 여기 다용도실이 꽤 넓어요. 그래서 여기 뭐 세탁기나 건조기를 설치하시고 이쪽 위, 어, 선반에 세제나 섬유유연제 보관하시면 될 것 같고, 저희 집은, 어, 이 다용도실이 되게 협소해서 세탁기랑 건조기 사용하신 후에 그거를 이제 오픈해서 건조를 시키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걸 계속 닫아두고 있으면 꿉꿉한 냄새도 나고, 근데 여기는 공간이 넓기 때문에 문을 항시 열어놓고 항상 건조를 시킬 수 있다.
장점인 것 같고, 또 재활용품 둘 곳이 다용도실이 최적의 장소인데 여기에 또 공간이 넓기 때문에 여기 분리수거함을 설치하셔서 여기서 이제 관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안방 가기 전 이 왼쪽에는 팬트리 공간이 있어요. 팬트리 공간도 꽤 넓어서 보시면 어, 우리 아이를 키우시는 부모님들은 여기 이제 뭐 기저귀나 분유를 보관하시고 아이 용품을 보관하시기 충분한 공간이고, 또 여기가 좀 구조가 특이한데 안방 바로 옆에 작은 방이 위치해 있어요. 우리 아이 분리수면을 시킬 때 아기가 울 때 바로 달려올 수 있고 그 가까운 거리라 오히려 아이를 키우시는 부모님들은 이 구조를 선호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안방이 위치해 있고요. 또 왼쪽에는 건조기가 설치돼 있고, 네, 오른쪽 보시면 파우더룸, 그리고 여기 안방 욕실, 그리고 드레스룸이 위치해 있습니다. 자, 오늘 농성 SK뷰 센트럴 집들이를 해봤는데 어떤가요? 주변 편의생활시설과 그리고 이 집 내부 구조를 봤을 때 우리 아이랑 함께 살기 좋은 곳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지 않나요? 어, 이상 방구석 집들이였습니다.